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가요, 하루도 멀지 않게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어요. 정말 40년을 내가 정치 지켜봤는데 이렇게 영부인의 기사가 많이 나오는 건 처음이야. 어제 그저께 제가 그랬잖아요. 국민일보 보도를 보니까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영부인이 된 이후에도 코바나 컨텐츠, 그 엄청난 규모의 그 전시 기획사를 계속 운영하겠다. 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만약에 그렇게 되면 대통령 윤석열을 작살내는 그 화근이 된다. 근데 오늘 보니까 뉴델리에서 코바나 컨텐츠를 아예 휴업을 하는 거, 휴업! 문 닫아버린 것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을 알렸다. 여론이 안 좋으니까 또 치고 빠지는 거야. 참, 에? 김 여사를 잘 아는 한 정치권 관계자는 국민이 조금이라도 우려할 만한 일은 하지 않는다. 영리활동을 하지 않는다는 원칙은 서 있다. 휴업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는 것은 맞다.
야, 정말 큰일이야, 큰일이야. 예? 근데 어제 또 그저께죠. 그저께 올린 그 상장, 코바나 컨텐츠 대표이사 김건희라고 돼 있는 사람이 상장을 준 것이 조국 딸 조민을 우롱한 게 아니냐라는 여론이 있어가지고 지금 좌파들이 난리가 났다는 거지. 세상에 저런 악마가 어디 있느냐? 어? 조민이 조롱한 거 아니냐? 저는 말이죠. 정리를 하면 일단 김건희 여사의 스타일이 한 시간도 절대 혼자 못 있는, 조용히 지내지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누군가하고는 이야기를 해야 되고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 사람이에요. 지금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른바 코바나 컨텐츠 김건희 씨의 인스타 속에 들어있는 이른바 황금 인맥. 이영애, 유지태, 신동엽, 가수 솔비, 건축가 안도 타다오. 지금도 안방에서 뭐 기획하고 있을 거예요. 절대 이것은 정치, 나는 굉장히 정치한다고 봐요. 인사부터 다 개입할 겁니다. 스타일이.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코바나 컨텐츠 직원들이 김건희 여사를 가만히 안 둬요. 네? 이게 완전히 삼류 아마추어 정치꾼들이 지금 다 몰려있는 거예요. 김건희 통해 가지고 자리 한 자리 차지하거나 아니면 김건희 통해 가지고 무슨 인사 청탁하고 또는 무슨 뭐 이권에 개입하고 이거 부지기수로 나올 겁니다. 네? 이준석 성상납 의혹 사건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이게. 이준석이가 박근혜 키드라고 해가지고 딱 뭐 호가호위하니까 기업하는 사람들, 사업가들이 이준석한테 딱 찍어가지고 이준석 성상납 뭐 이런 얘기, 사업가들이 얼마나 집요한지, 얼마나 집요하게 권력을 찾아 나서가지고 이권을 챙기는지 이거 보여준 거예요. 코바나 컨텐츠가 이건 말이죠. 이른바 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이거 불행의 참 온상이 난 된다고 봐요.
무슨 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뭐 영부인 호칭을 폐지하고 제2부속실을 폐지하고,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 참 걱정이 많아요. 윤석열 후보 지지율이 오르지 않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중에 결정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 그건 이른바 김건희 여사 리스크예요. 네? 근데 이제 소위 말하는 언론에서 알랑방구를 끼는데 그거 믿고 지금 나오는 거야. 그거 믿고 나오는 거야 지금. 응?